두산봉, 제주에선 말미오름이라고 부르는 괴생화산이고요. 응회환 구조의 이중화산체입니다. 성산읍 시흥리와 구좌읍 종달리 두 개 마을에 걸쳐져 있습니다. 지질학자의 말을 빌자면요, 바닷속에서 화산 분출 활동으로 생겨난 응회환의 수중 분화구가 퇴적층으로 생성되어 성장한 후에 육상에서 융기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오름의 명칭은 제주 동쪽 땅끝에 위치한다고 하여 말미라는 이름을 붙여 말미오름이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생긴 모양이 뒷박같이 생겼다 하여 말 두자를 써서 말산봉, 두산봉이라고도 부릅니다. 또한 제주 올레길의 제1코스에 해당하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고가 비교적 낮은 51m. 아마 국가대표 선수들은 뛰어서 올라가면 5분 컷도 안 나올 것 같은 짧은 비교적 난이도가 하에 속하는 나지막한 오름입니다. 개인적으로 제주 일출의 최고로 꼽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해마다 1월 1일이면 보통 성산 일출봉이나 용눈이오름, 여긴 휴식년제로 통제됐죠. 또는 한라산으로 일출을 보러 가는데요. 전 여기로 갑니다. 등산 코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면 여기 전체가 말미오름 두산봉입니다. 지금 지도에서는 이제 여기가 두산봉이고 여기가 말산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응회환이라고 그랬죠. 동그랗게 도너츠처럼 생긴 화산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또 화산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중화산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등산 코스는 마을 안길 큰 도로에서 마을 안길을 이렇게 쑥 들어다 오시면 바로 이곳입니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여기다가 주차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에 정자 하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등산 코스 이렇게 올라가죠. 제 올레 1길 코스라고 이렇게 길이 보입니다. 이렇게 가시고 힘드시면 여기에 바로 벤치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시고 다시 올라가시면 여기서부터는 거의 뭐 평지나 다름없습니다. 정상이 거의 같은 높이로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여기 안에가 분화구인데 여기 축사가 있어요. 그리고 등산로 따라 쭉 가시면 여기 두산봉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데크가 되어 있습니다. 데크로 되어 있어서 두산봉 정상이 됩니다. road view를 한번 봐볼까요? 예, 데크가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정상인데요. 보통 여기서 사진을 관광객들은 뭐 핸드폰이니까 많이 촬영을 하시겠죠. 근데 이제 진짜 사진 찍사분들은 여기서 촬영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좀 더 가시고요. 예, 어디서 촬영하냐면요, 제가 좀 안내해 드릴게요. 더 내려가다 보시면 조금만 더 가시면 됩니다. 한 100m 정도만 가시면 되는데요. 네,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가볼까요? 네, 바로 여기입니다. 요 철조망 너머 바로 요곳인데요. 한 두세 명 정도 설 수가 있는 포인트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내리막길이고요. 네, 여기서 촬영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일출 포인트와 그리고 밑에 밭을 볼 수 있는 넓은, 그리고 오른쪽에 성산일출봉, 왼쪽에 지미오름까지 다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촬영한 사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한번 보시죠.
예, 사진 잘 보셨죠? 진짜 최고의 명당 자리는 여기서 한 10m 정도 조금만 더 내려가시면 오른쪽에 큰 바위 하나가 보일 겁니다. 지금 보이시죠? 네, 바로 이 바위입니다. 이 바위에는 딱 한 사람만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가 바로 두산봉의 최고 사진 명당 촬영 장소입니다. 참, 그리고 사진에 목숨 걸지 마세요. 바로 수십 미터 절벽입니다. 이 절벽이 지질학적으로 연구 가치가 매우 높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중화산 응회환이라고 했잖아요. 제주에서는 아주 드물게 분화구 안에 서귀포 한원처럼 경작을 하고 있고요. 축사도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차도 다닐 수 있는 농로가 있고요. 그리고 봄, 여름에 등산하다 보면 소들이 아주 많이 보입니다. 이때는 진드기가 많으니까요. 절대로 바닥에 앉거나 가방을 내려놔서는 안 됩니다. 이 점 유념하시고 즐거운 두산봉 말미오름 올레길 산행이 되시기를 바랍니다.